주위의 나쁜 사람들을 버리세요. 그래야 당신에게 좋은 사람이 들어오지요. 쉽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바르게 살고 행복해지기 위해 꼭 필요한 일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사람들의 선행이란 결국엔 다 자기 만족을 위한 것 같다. 나는 성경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아담과 이브의 원죄로는 상당히 타당하다고 생각한다. 인류의 조상은 선악관념, 즉 자아를 알게 하는 과일을 따먹으면서 원죄를 짓게 되었다. 그래서 사람마다 슈퍼에고와 자아가 각자 달라 서로 싸우게 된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예외 없이 모두 다 치우치고 편벽된 모순덩어리 이기주의자들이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살육과 전쟁의 기록이 대부분이다. 인간이 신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려면 내가 옳다는 자아관념을 버리고 오롯이 신께 순종해야 하는 것이다. 그런데 요즘의 한국 사람들은 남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만이 옳다는 잘못된 착각에 빠져 있는 것 같다. 사람이 신이 아닌데 어떻게 자기 자신만 옳을 수 있는가? 오늘 낮에 한 여성에게서 전화가 왔다. 나의 심리상담사 명함을 보고 연락한 모양이었다. 그 여성분을 만나 카페에서 심리상담과 아울러 사주를 봐주었다. 그분에게 직접 말은 안 했지만 부동산 분양 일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순하고 착한 사람들에게 사기나 치고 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들었다. 투자나 투기로 한몫 챙기려는 마음은 사악한 악마의 마음인 것이다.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를 숨기고 어떻게든 안온하고 편리하게 살려고 한다. TV나 미디어에 나오는 공인들은 신변의 위험을 감수하고 자신과 나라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단한 담력의 소유자들인 것이다. 술은 각종 싸움과 범죄를 일으키지만 담배는 그렇지 않다. 정부가 담배 판매로 걷어들이는 세금은 엄청날 것이다. 마냥 흡연자들을 죄악시하지 말고 일본처럼 지역마다 적당한 장소에 흡연구역을 지정하여 흡연자들이 자유롭게 끽연권을 누리도록 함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불법이 아닌 사회적으로 양성화된 엄연한 개인의 기호식품을 나쁘다고 억누르기만 해서는 안 된다. 흡연자도 비흡연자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어 본다.